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앙, 으앙, 으앙.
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오늘은 가유아녀를 배울 시간이죠. 가유아녀, 일단 첫 앞부분에 짧은 대화를 감상 먼저 해보시고요. 아, 대충 어떤 뜻일까 유추를 해보시고 한 문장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
愿意，愿意，愿意。你愿意做我的老公吗？你愿意做我的老公吗？你愿意做我的老公吗？
첫 번째 문장입니다. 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 제 아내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 이 문장에서요. 你 삼성, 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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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愿意做我的 삼성 경성, 我的老婆 삼성 경성입니다. 다시 我的老婆吗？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 네, 이 문장에서요. 你 다음에 愿意 사성 사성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요, 이 사성 사성을 제대로 읽, 읽어주면 원래는 愿意 愿意 이렇게 사성 사성 느낌을 살려줘야 할 텐데, 저도 방금 그랬고 드라마에서도 자세히 들어보시면요, 사성 사성 느낌을 제대로 안 해줄 겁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
네, 듣고 오셨나요? 잘 안 들리신다면 그 다음 대답이 아, 원해요. 愿意 이게 나오는데요. 이걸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愿意，愿意，愿意。
들어보셨나요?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이걸 자세히 들어보면 愿意 이렇게 사성 사성 느낌을 제대로 안 살려주고요. 앞에는 세게 읽고 뒤에는 약하게 읽습니다. 愿意,愿意 둘 다 사성 사성이지만 앞에는 중음이라 하고요. 뒤에는 경음이라고 해요. 앞에는 세게 읽고 뒤에는 약하게 읽습니다. 세게 읽는다, 약하게 읽는다는 이 느낌은 어떻게 살려주냐 하면요. 이것을 愿意, 愿意 이렇게 목소리를 크게 하고 작게 하고 그 차이가 아니라요. 음 높낮이를 높고 낮음으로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사성의 느낌은 오 도에서 愿,愿 오 도에서 내려가는 느낌이라면 뒤에 거는 사 도 정도에서 다시 내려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愿意,愿意,愿意,愿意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오는 느낌인데요. 그럼 원어민들이 왜 이렇게 읽나요? 사성 사성은 모두 그렇게 읽습니까? 라고 궁금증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이 단어의 특징을 조금 더 깊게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이 愿意라는 이 단어는요, 문법적 용어로 연합 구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유사어 또는 동의어가 두 개가 합쳐진 단어를 연합 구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愿意, 이 두, 두 개의 단어가 비슷한 뜻을 가지고 합쳐져서 한 가지 단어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런 연합 구조로 된 단어들은 앞에 있는 글자를 더 강세를 줘서 읽어줘야 된다는 규칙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愿意, 이 단어는 愿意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요. 愿意,愿意 앞에 있는 愿에다가 강조를 해서 읽어줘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연합구조로 된 단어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快乐,快乐,快乐 둘 다 사성 사성이지만 快乐,快乐 이렇게 읽지 않고요. 生日快乐,快乐,快乐 이런 식으로 사성 사성 느낌을 앞에다가 강조를 해줘야 되고요. 意见,意见 꼭 이게 사성 경성처럼 들릴지 모르겠는데 조금 사성 경성과는 조금 다르고요. 意见,意见,意见이란 단어도 사성 사성인데 연합구조고요. 그리고 孝顺,孝顺 이 단어도 사성 사성이지만 연합구조라서 앞에 음가를 조금 더 높게 잡고 읽어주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연합구조 말고 다른 구조도 있나요?
연합구조 말고 다른 구조도 있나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정말 정말 많습니다. 보통 문법 책마다 다른데요. 어떤 책에는 다섯 가지 정도로 나눠 놓는 것도 있고 어떤 곳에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여덟 가지 정도로 나눠 놓는 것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동보구조, 주의구조, 연합구조, 방금 배운 연합구조요. 그리고 뭐 병렬구조, 편정구조, 뭐 등등등 이렇게 여덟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런 구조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게 되면 중국어의 단어들이 어떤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그 단어들의 특징은 어떻게 되고 이 단어들을 우리가 발음할 때 어떤 음, 주의사항을 인식을 하고 읽어줘야 되는지도 많이 배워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에 내가 한번 익혀보겠어 하고 시도를 해봤자 스트레스만 쌓이고요. 중국어가 더 어려워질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은 연합구조에 대해서만 살짝 이렇게 짚고 넘어가고요. 다른 것, 다른 구조에 대해서는 문법 강의를 통해서 더욱더 상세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오늘 배운 愿意라는 단어는 연합 구조, 유사어나 동의어가 합쳐진 단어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단어를 조금 더 세게 읽는다. 그 세게 읽는 건 우리가 목소리를 크게 해서 세게 읽는 게 아니라 음가를 조금 더 높게 잡고 뒤에 있는 단어 글자는 음가를 조금 낮게 잡고 읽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시면요. 愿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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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愿意 이렇게 똑같은 음가 아니고요. 愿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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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愿意 계단식으로 내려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원어민 발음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愿意，愿意，愿意。
네, 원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 뒤에 있는 做는 다시 음가가 올라와야 되겠죠. 你愿意做，你愿意做我的老婆吗？ 이 老婆란 단어는 매우 친근감이 있는 표현인데요. 보통 한국어로 조금 바꿔보면 이게 아내라는 뜻이지만 한국어로 이 어감을 같이 곁들여서 표현을 하자면 마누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老婆란 단어는 보통 진짜 친한 친구의 아내를 부를 때는 어, 야, 니 마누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짜 완전 최고로 친한 친구한테는 부를 수 있겠지만 다른 사람의 아내를 老婆라고 부르는 건 조금 예의 없는 행동일 수 있으니까요. 다른 사람의 아내를 부르는 거는 뭐 妻子라든지 또는 夫人 정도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 老婆란 단어는 진짜 자신, 자신의 아내를 부를 때 아이 마누라 이런 식으로 부를 때 친근감 있게 老婆,老婆 이런 식으로 부를 수 있는 여보, 여보 정도의 느낌으로 살릴 수 있는 단어니까요. 이런 단어의 특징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老婆 이 단어는 삼성 경성입니다. 삼성 경성이요. 만약 이 원래 이 婆라는 글자를 이성으로 읽어주시면요. 老婆,老婆 이걸 이성으로 살려줘서 읽어주시면요. 老婆婆라는 단어, 노파라는 단어, 할머니라는 단어처럼 들리게 되거든요. 老婆,老婆 이렇게 뒷글자에 이성을 살려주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老婆 이렇게 불러야 아내라는 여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你愿意做我的老婆吗？
愿意，愿意，愿意。
그 다음 문장은요.
你愿意做我的老公吗？你愿意做我的老公吗？你愿意做我的老公吗？
남편이란 단어를 넣어줬죠. 你愿意做我的老公吗？你愿意做我的老公吗？你愿意做我的老公吗？ 네, 똑같은 문장인데 老婆를 老公, 아내라는 단어를 남편이란 단어로만 바꿔줬습니다. 그래서 문장 구조는 완전히 똑같고요. 단어만 바뀌었죠. 老公,老公, 삼성 일성입니다. 老公, 남편이란 단어고요. 老公. 여기서 做라는 단어를 잠깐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做老公이라고 했죠. 앞에서는 做老婆 뭐뭐시, 이 做라는 단어는 많은 뜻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보통 많이 알고 있는 일을 하다. 做工作. 네, 工作란 단어가 동사로도 사용될 수 있지만 그냥 일이라는 어, 명사로 사용을 된다면 앞에는 做라는 동사로 받습니다. 做工作. 뭐 만들다, 요리를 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될 수 있는데요. 饭菜, 뭐 밥을 我都做好了.饭菜我都做好了. 어, 밥 내가 다 했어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때요. 밥을 짓다 라는 표현도 做라는 동사로 하고요. 그리고 글을 쓰다 할 때도 写文章 할 수도 있겠지만요. 做文章이라는 做라는 동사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시한수를 짓다 할 때도 做了一首诗, 시한수를 지었다 라는 표현 做了一首诗,做了一首诗라는 표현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문장에서 나오는 표현 做老婆,做老婆 이거는요. 어떤 임무를 맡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你愿意做我的老婆吗? 라고 하면 내 아내 맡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직역하면, 정확히 직역하자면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你愿意做我的老公吗? 내 남편을 맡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아, 엄마가 돼가지고 아, 엄마가 돼가지고 라는 표현을 사용할 때 이렇게 많이 사용하거든요. 做母亲的,当母亲的, 当이란 단어로 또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做母亲的,做母亲的怎么能不为儿女操心呢？做母亲的怎么能不为儿女操心呢？ 엄마가 돼가지고 어떻게 애들 걱정을 하지 않겠어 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때도 이 做 어떤 임무를 담당하다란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你愿意做我的老公吗? 내 남편이 되는 임무를 담당해 주시길 원하십니까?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말하자면 내 남편이 되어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죠. 你愿意做我的老公吗?老公을 바꿔가지고 你愿意做我的女朋友吗?
你愿意做我的女朋友吗? 내 여자친구가 되길 원하십니까? 我愿意做你的男朋友. 나 너 남자친구가 되고 싶어. 너는 내 여자친구가 되길 원하니? 你愿意做我的女朋友吗? 넌 내 여자친구가 되길 원하니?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단어를 쓸 데가 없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배워보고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하는데요. 当然愿意了.当然愿意了. 이걸 들어보시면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죠. 우리가 뭐 밥 먹으러 가자 할 때도 야, 밥, 먹, 밥 먹으러 가자. 야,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야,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씹어서 얘기 안 하잖아요. 원어민들도 똑같거든요. 일상생활에서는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으면은 그냥 후루룩 얘기하는 겁니다. 当然愿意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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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식으로 당연히 원하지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전체 대화 문장 중에서 아주 짧은 내용들을 참 긴 설명들을 통해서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앞으로도 이 가유아녀의 재미있는 표현들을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설명해드리는 우기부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하나씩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이곳에 콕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기우기였습니다. 뿅!